네, 안녕하세요. 김칼투입니다. 이번 영상은 호법성 아르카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2026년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. 다들 건강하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난 영상으로 호법성의 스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스킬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시거나 알고 싶으신 분은 우측 상단에 카드를 열어놨으니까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난 영상에서 제가 쾌유의 주문과 암격세 이 두 가지만 20레벨이었는데 이번에 저도 아르카나를 조금 건드려서 이번 패치로 상향이 된 파동격과 대지의 약속을 20레벨 달성하였습니다. 이걸 달성하면서 회전격이 16레벨에서 14레벨로 낮아지게 됐지만 그래도 만족하고 저는 사용하고 있고, 이렇게 스킬에 20레벨을 맞추는 게 핵심인 아르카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르카나는 5가지의 종류가 있으며 초월 던전에서 획득할 수 있고, 이것을 통해서 주신 스탯과 active, passive 스킬의 레벨을 올릴 수 있는 캐릭터 성장의 핵심 요소입니다. 캐릭터의 스킬들은 기본적으로 10레벨을 찍을 수 있고 데바니온에서 4레벨을 추가로 얻어 14레벨이 갖춰지게 되고, 무기, 가더, 반지의 영혼각인에서 액티브 스킬을, 그리고 모든 장비에서 패시브 스킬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액티브 스킬의 경우에는 사실상 반지에서만 챙길 수 있으므로 반지에서 주력 스킬들을 챙기는 게 핵심입니다. 아르카나를 얻을 수 있는 던전은 두 가지로 데우스 연구기지와 조각난 아르카니스가 있습니다. 데우스 연구기지에서는 성배, 나침반, 종, 아르카니스에서는 성배, 양피지, 거울 이렇게 각각 세 가지를 얻을 수 있으며 9단계에서부터 유일 등급의 아르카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그럼 각 아르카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성배입니다. 성배는 패시브와 액티브 스킬, 모든 스킬이 다 나오는 아르카나로 주진 스탯은 활력은 시간, 마력은 공간을 올릴 수 있고, 저는 개인적으로 전투 속도를 올릴 수 있는 활력을 추천하고 있습니다. 취향에 따라서 공간을 사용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본인의 이동 속도를 더 챙기시고 싶은 분은 마력을 채용하셔도 됩니다. 이 성배가 모든 스킬이 나오는 아르카나라서 자신의 스킬 상황에 따라, 그리고 나머지 네 가지의 아르카나의 상황에 따라서 제일 마지막에 세팅하는 것을 추천드리고, 여기에는 패시브 스킬보다는 액티브 스킬들을 붙이면서 16레벨이나 20레벨을 노리며 천천히 맞춰가는 것을 추천하겠습니다. 두 번째는 양피지입니다. 양피지는 활력은 생명을, 마력은 운명을 올려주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활력을 써서 생명력을 증가시키는 걸 추천하겠습니다. 그리고 네 가지 스킬에서는 저는 암격세, 파동격, 격파세, 돌진격파, 회전격 이 순으로 추천을 드리고, 일단은 암격세 20레벨 달성하는 것을 먼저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격파세, 돌진격파, 파동격 이 세 가지를 16레벨 달성드리는 걸 추천드리고, 격파세나 파동격을 20레벨까지 진행하셔도 됩니다. 다음은 나침반입니다. 나침반은 활력은 자유를, 마력은 죽음의 스탯을 올려주는데요. 이제 초월 10단계나 누드라 같은 상위 던전을 진행하려면 명중이 중요하므로 저는 활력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 가지 스킬은 쾌유의 주문, 백열격, 타격새, 진동새 이렇게 추천드리겠습니다. 저는 충격해제와 질풍나무는 여기서 챙기는 건 별로라고 생각이 되어서 패스하고 PVP를 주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충격해제 스킬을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우선적으로 쾌유의 주문을 20레벨 먼저 달성하고 백열격을 이후에 16레벨 달성해 보시는 걸 추천하겠습니다. 네 번째는 종입니다. 종은 활력은 정의를, 마력은 파괴 수치를 올려주는데 개인적으로 일단은 마력을 쓰는 것을 추천하겠습니다. 이 공격력 캡이 100%가 되는 아주 상위의 고돌파 유저들은 이 캡을 넘어선다면 활력을 사용해서 완벽을 올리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저는 아직 캡을 넘어서지 못하기 때문에 마력을 사용하고 있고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캡 넘기가 쉽지가 않아서 마력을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의 스킬은 두 가지만 챙기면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는 공격 준비, 두 번째는 생명의 축복. 공격 준비는 공격력과 방어력을 챙겨주고 생명의 축복은 생명력과 회복력 증폭을 올려줍니다. 이 두 가지를 우선 레벨업을 붙이고 나머지 스킬은 보호진과 경로의 주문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다섯 번째는 거울입니다. 거울은 활력에서 환상을, 마력에서 지혜 스탯을 올려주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활력을 사용해서 재사용 시간 감소를 챙기는 게 더 좋다고 봅니다. 호법성은 저는 재감을 챙기는 게 좋다고 봐서 저도 재감을 이제 거의 28% 정도까지 챙겼고 요즘 강타가 되게 핫한 스탯으로 떠오르고 있는데 호법성을 딜러로 더 중요시 생각하시는 분들은 마력을 사용해서 강타를 올리시는 것도 좋습니다. 저는 서포터나 버퍼로서 활용을 하고 있기에 활력을 채용하고 있으니까 활력, 마력 둘 중에 본인이 선택해서 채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의 스탯은 일단 첫 번째는 무조건 대지의 약속을 4 이상 챙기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. 나머지 스킬들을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5가지 아르카나에 대해서 알아봤고 다음은 연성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연성은 아르카나를 추출하여서 신비로운 결정을 얻어서 진행할 수 있는데 스킬 1개는 5개, 스킬 2개는 15개를 넣어서 제작할 수 있습니다. 바로 연성을 진행하지 말고 성배를 제외한 4가지의 아르카나를 세팅을 해두고 마지막 하나가 남았을 때 그때 연성을 진행하고 성배를 연성할 때는 2개의 스킬을 넣어서 15개로 진행을 하고 나머지 4가지의 아르카나는 1개를 넣어서 5개로 진행하는 걸 추천하겠습니다. 저도 성배를 5개를 넣어서 스킬 1개로 진행을 몇 번 해봤는데 확률도 너무 낮고 그냥 2개를 제작해서 그 2개를 다 스킬 레벨 올린다는 생각으로 진행을 하시는 게 성배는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워낙 성배가 나오는 스킬들의 종류가 많기 때문에 성배는 그렇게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나머지 4가지의 아르카나는 솔직히 연성을 하는 것보다 파밍해서 직접 얻어서 진행하는 게 더 낫다고 봅니다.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아르카나 세팅에는 정확한 정답은 없습니다. 어떤 스킬을 뭐 4레벨, 3레벨, 패시브 스킬에는 방향이 좀 정해지겠지만 액티브 스킬은 본인들의 아이템에서 올라가는 스킬들이 또 다양하기 때문에 본인들의 스킬이 어떻게 지금 세팅이 되어 있는 것에 따라서 5가지의 아르카나의 방향을 정하고 이 퍼즐을 맞춰가듯이 하나하나 맞춰가면서 암격사 20레벨을 찍기 위해서 아르카나에서 4레벨, 반지에서 2레벨, 약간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퍼즐을 맞춰가듯이 천천히 맞춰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오늘은 아르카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아르카나가 맞추는 게 쉽지는 않은 컨텐츠이긴 하지만 그래도 하나하나 맞추면서 20레벨을 달성했을 때 확실한 리턴이 있는 스킬들이 있고, 약간 스킬을 맞췄을 때 오는 약간의 도파민? 이런 것도 느낄 수 있고, 초월 던전이 피로도가 높아가지고 돌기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제 방송에서 6단계 이상 뚫지 못하고 계시는 마족분들이 있으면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말씀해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고 있고, 만약 10레벨 도는데 스트레스가 좀 심하다 이러시는 분들도 오셔서 10레벨 같이 돌자고 하시면 제가 같이 진행해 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번 시즌 초월 랭킹 10등 안에 드는 걸 목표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 오셔가지고 초월 도와달라고 하시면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김칼투였습니다.